개천절 한글날에 서울 도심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확산시킬 수 있는 대규모 집회가 또 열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경찰이 집회를 사전에 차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관계자는 십사일 현재 열 명 이상 집회 신고에 대해서는 기존 방침대로 모두 금지 통고를 했다며 그럼에도 만약 집회가 강행되면 인원 집결 단계부터 차단하고 신속히 해산 절차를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전날 기준 서울 종로구, 중구 영등포구, 서초구 등 도심권에서 개천절에 아홉 개 단체가 총 서른두 건의 집회를 열겠다고 신고했습니다. 비도심권을 포함하면 개천절에 신고된 열 명 이상의 집회는 모두 예순아홉 건입니다. 한글날인 시월 구일의 경우 여섯 개 단체가 서울 도심권역에서 열여섯 개 집회를 신고했습니다. 광복절 당시 서울시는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도심 집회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그러나 서울행정법원에서 광복절 전날 종로구 동화면세점 앞과 을지로 입구역 등 두 곳의 집회를 허용하면서 결국 이곳으로 신고 인원의 몇 배에 달하는 일만여 명의 인파가 몰렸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광복절 때는 집회 하루 전에 진행되다 보니 약간 미흡한 면도 있었지만 지금은 시간상으로 여유가 있어 신고 내용 및 금지 논거를 지방자치단체와 충분히 공유하고 있다며 실제 가처분이 신청되더라도 경찰이 법정에 함께 출석해 진술하는 등의 방법으로 적극 공동 대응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현재까지 집회금지 명령의 효력을 정지해달라고 법원에 신청한 단체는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사전 단계에서 충분히 모이지 않도록 행정지도를 할 것이라며 강행되더라도 현장에서는 경찰력과 장비를 이용해 다수 인원이 모이지 않도록 관리할 방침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경찰은 역학조사 방해, 자가격리 위반, 집합금지 명령 위반 등 혐의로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관계자들 열 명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를 받은 뒤 지난 이일 퇴원한 전광훈 목사의 경우 접견 조사 일정을 조율 중입니다. 경찰은 광복절 집회 당시 경찰버스의 시위 참가자가 사망했다거나 보건소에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조작했다는 등 가짜뉴스를 유포한 두 명을 특정해 곧 검찰에 송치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사랑제일교회를 포함해 코로나십구 관련 감염병 예방법 위반 사건 총 이백구십일 건의 수사를 마치고 삼백십팔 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 중 두 명은 구속했습니다. 경찰은 나머지 감염병 예방법 위반 사건 여든다섯 건, 피의자 이백사십구 명도 수사를 마무리하는 대로 검찰에 넘길 예정입니다.